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신한금융투자 허성규 연구원입니다.
네, 신한금융투자의 이병하입니다.
네, 오늘의 투자 아카데미 시간에는 저희가 머신비전이라는 테마를 가지고 이제 얘기해볼까 하는데요.
네.
머신비전이란 말을 사실 처음 듣는 분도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일단 이게 무슨 뜻일지 먼저 한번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머신비전은 말 그대로 기계로 보는, 그러니까 기계로 검사하는, 게 기계로 이루어진 검사 장비를 머신비전으로 통칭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네. 기계로 이제 어, 보는 장비를 통칭한다는 건데 그게 되게 시장 규모는 엄청 커진다고 나와 있네요.
그렇죠.
네.
시장 규모가 커질 수뿐이 없는 게, 어, 과거에는 이제 기계의 힘을 빌리기보다는 사람이 직접 눈으로 보고 육안으로 검사했던 것들이 많았죠. 근데 그 당시에는 이 아이티 기계들을 봤, 아이티 기계로 뭐 저희가 좀 말씀드리면 기계 컸지 않습니까?
네. 네.
반도체만 하더라도 이제 그 미세화 공정이나 그런 것들이 지금보다는 네, 덜 진행됐었고, 그래서 그리고 뭐 휴대폰이나 그런 것도 이제 육안으로 보면서 검사를 많이 했었고, 그리고 두 번째가 인건비가 쌌던 점도 있었죠.
음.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나라 주요 기업들만 하더라도 공장을 어디로 많이 이전을 했죠?
음. 뭐 동남아나 네.
뭐 중국, 동남아 인건비가 싼 곳으로 가다 보니까 싼 인건비를 바탕으로 이제 사람이 직접 검사하는, 물론 사람들도 어 그런 렌즈나 그런 걸로 보긴 하겠죠.
네. 음. 네.
네, 그래서 사람을 많이 썼는데 이제는 사람을 대체하는 머신 비전이 시장이 많이 커지고 있습니다.
음. 음.
저희 차트를 보시더라도 어, 올해는 거의 백이십억 달러 규모로 성장할 것 같고, 그리고 매년 견고하게 성장을 하고 있고요.
네.
그러니까 머신비전 안에는 카메라, 렌즈, 센서들이 종합적으로 되어 있고요.
음. 네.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반도체 쪽에서 많이 채택을 했었어요.
음.
근데 최근에 트렌드를 보면 이런 카메라 쪽이라던가 아니면 이 차 전지 관련된 쪽으로도 많이 채택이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저희가 이제 머신비전 구조도를 봐도 되게 좀 정교한 기술이 쓰인 것 같은데, 그럼 요게 활용되는 것들을 이제 말씀 주신 반도체나 그런 좀 제조업 쪽에 많이 활용되는 건가요?
네. 아무래도 그렇죠.
음,
네, 그리고 우리나라가 또 제조 강국이죠.
네.
뭐 반도체도 그렇고 아이티 하드웨어 쪽으로 어, 제조 강국이다 보니까 어, 그런 부분에서 많이들 쓰이고 있고요.
음, 네. 음,
그리고 아무리 이제 해외로 인건비가 싼 데로 공장을 이전하더라도 어, 계속 인건비가 최근에 뭐 글로벌 트렌드인 것 같아요.
네. 음, 그렇죠.
뭐 비용이 올라오는데 인건비도 물론 올라오고 있고, 또 우리나라 기준으로 환율도 비우호적이지 않습니까?
네. 네.
사람을 쓰기에.
음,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우리나라의 제조 공장이 있는 쪽은 당연히 머신비전에 대한 수요가 늘어날 거고요.
음, 네.
해외 공장에서도 좀 채택률이나 침투율이 높아질 수뿐이 없는 그런 형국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제조업에서도 아마 계속 쓰일 것 같은데 구체적으로 어떤 좀 제조 분야에서 쓰일 수 있는지 알 수 있을까요?
네. 네. 어, 다음 차트로 넘어가겠습니다. 어, 먼저 이 머신비전의 그런 장비 종류를 좀 보시면 당연히 이제 품질 검사와 위치 가이드, 아이디 인식 측정, 굳이 예지 보존으로 좀 분류를 나눕니다.
음, 네.
근데 시장 점유율이 가장 큰 부분, 거의 사십 퍼센트를 상회하는 시장이 품질 검사 부분이죠. 그래서 품질 검사 부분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제조를 하면서, 어, 불량품을, 그러니까 조립 제조 라인 공정에서 이제 불량품을 확인하는 그런 과정을 보시면 될 것 같고, 공정 중간중간에 많이 설치가 되는, 네, 그런 트렌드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네. 음, 네. 음,
뭐 그 외에 뭐 위치 가이드라나 아이디 인식 이런 부분들 많이 쓰는데, 아무래도 품질 검사 부분이 가장 시장 성장률이 높을 걸로, 예, 보여지고요.
네.
실제 저희가 준비한 차트를 보시더라도 용도별 머신비전 비전 시장 규모 전망을 보시면 품질 검사 부분이 압도적으로, 예, 성장률이 높게 나타나죠.
그러네요. 음,
그렇습니다.
네. 되게 다양한 또 제조 분야에서 쓰이는 것 같은데 사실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뭐 머신비전 하드웨어랑 소프트웨어 쪽이랑도 되게 연관이 깊다고 들었어요.
네. 네. 네.
네. 그런 쪽은 어떻게 쓰이는 걸까요?
아무래도 최근 들어서 저희 좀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머신비전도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전, 소프트웨어로 좀 나누는, 예, 시장 정도로 성장을 많이 했어요.
음,
근데 소프트웨어는 말 그대로 이 머신비전을 구동하기 위해서는 좀 고도화된 소프트웨어가 필요하기 시작한 거죠.
네.
단순하게 렌즈나 센서가 사람처럼 사람의 기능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걸 보고 아, 이게 불량품이 아니다도 이제 잡아내야 되고, 또 민감한 불량품도 잡아낼 수 있게 소프트웨어가 개발되기 때문에 소프트웨어 시장도 커지지만 물론 하드웨어 시장이 아무래도 가장 더 커지면서 소프트웨어는 동반으로 성장하는 시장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네. 음, 네.
굳이 그걸 이제 딥러닝으로 많이 표현을 합니다. 어, 딥러닝이 어떤 의미인지는 아시죠?
네. 혹시 어떤 뜻일까요?
계속해서 데이터가 축적되면서 양품과 불량품을 잡아내는 데이터들이 축적될 거 아니에요.
음,
그럼 그 자체적으로 알고리즘화돼서 어, 이런 경우에는 이건 불량품일 것이다.
네. 음, 음, 네.
네, 좀 더 스마트하게 가는, 네, 그런 게 소프트웨어의 내재화가 되는 거죠.
음,
어, 이제 머신비전의 성장을 저희가 이야기할 때 가장 좀 어떻게 보면 핫한 시장이, 뜨거운 시장이 카메라 모듈 쪽 같아요.
네. 음.
카메라는 최근에는 더 많이 쓰죠. 옛날 카메라는 그냥 이렇게 찍는 카메라가 많았지만 요즘 카메라는 다 어디죠?
네.
휴대폰으로 찍고, 그리고 또 최근에 또 뭐 어디에 많이 들어갑니까? 카메라가.
자동차에도, 네.
그렇죠. 뭐 전장으로 표현을 많이 하는데 차세대 자동차에는 어, 자동차의 눈이 더 많이 들어가죠.
아, 네. 맞습니다. 음.
뭐 예전에는 거의 안 들어갔겠죠. 근데 최근에는 뭐 아홉 개에서 뭐 열 개, 뭐 스무 개 막 늘어나거든요.
네. 필요가 없, 네. 음. 음.
그러니까 카메라가 많이 들어갑니다.
음.
자동차에. 그리고 휴대폰에도 당연히 많이 들어가죠. 예전에는 예전 휴대폰 생각해 보시면 카메라 뒤 하나 달려 있었잖아요.
네.
근데 이제 뒤에 달려 있던 게 앞으로도 있고, 그리고 최근에는 앞에 뒤에 카메라가 엄청 많죠.
네. 앞으로도, 음. 네. 많이 늘어났죠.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런 전방 시장이 성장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카메라와 관련된 모듈들이 많이 생산이 됩니다.
음. 음.
그런데 기계는 점점 작아지고 비싸지고 고도화돼요.
네. 네.
불량품이 나면 제조업체 입장에서는 손해가 크겠죠.
음.
과거에 사람으로 충분히 커버하던 부분들이 이제 좀 기계의 힘, 아까 말씀드렸지만 딥러닝화 돼서 엄청나게 똑똑해진 머신비전의 힘을 빌리는 그런 상황이 연출되고 있는 거죠.
음. 네. 음. 네. 음. 네. 구조적으로도 엄청 성장할 수밖에 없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실제로 카메라 모듈사들도 그 Capex 추이를 보면 그 유형자산 투자를 계속해서 늘리고 있던데.
네. 아무래도 국내 카메라 모듈 업체들이 많습니다.
음.
뭐 손에 꼽을 회사들 많죠.
네.
그래서 뭐 애플로 공급하는 유명한 회사, 뭐 엘지노텍 같은 회사 있고, 또 삼성 갤럭시도 뭐 휴대폰 네, 잘 팔리지 않습니까?
음. 네, 네. 음. 네. 많이 팔리죠.
뭐 삼성 갤럭시 관련된 그런 value chain들, 뭐 삼성 계열사도 많고, 그리고 최근에는 어, 국내 기업들이 그 차세대 자동차, 뭐 전장에
네. 음. 음.
투자를 가속화하고 있는데, 뭐 거기에 발맞추어 카메라에 대한 또 투자가 또 같이 병행되겠죠.
네. 음.
그래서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머신 비전의 수요가 많이 늘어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리고 이제 카메라 모듈뿐만 아니라 다음으로 좀 큰 부분이 저 나와 있듯이 AR, VR 쪽도 엄청 크다고 들었어요.
그렇죠. 뭐 전장도 마찬가지로 이루어집니다. AR, VR 전장 같이 이어지는데, 최근에 VR 핸드셋과 헤드셋과 AR glass 이런 것들 이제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앞으로 뭐 관련된 컨텐츠 사업도 저희가 유망하게 볼 것 같은데 아마 투자 아카데미에서 또 소개를 해드릴 것 같아요.
네. 아, 네.
근데 뭐 AR, 브이알에 들어가는 그런 기기들 당연히 어 검사가 중요하겠죠.
음.
네, 그리고 시장이 커지면 또 머신비전에 또 힘을 빌려야 되는 그런 부분이고, 앞서 말씀드렸던 전장용 카메라 수요 주의, 추이 전망 보시면 전방, 측면, 후면, 내부 이런 카메라들이 어, 거의 올해는 이억대 약간 못 미칠 것 같은데 이십팔 년도에는 거의 사억대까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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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두 배가 느네요.
네, 그렇죠.
네. 혹시 저기 내부 카메라도 있던데 내부 카메라는 어떤 용도로 필요한 걸까요?
네. 내부 카메라 최근에 뭐 테슬라 같은 자동차 혹시 타보셨습니까?
네. 아, 타보지는 못했습니다.
네. 뭐 좀 약간 좀, 좀 비싼 <laughs> 차를 딱 타보시면 내부에도 이제 뭐 운전자를 모니터링하는 카메라들이 있습니다.
아, 음, 그런 용도로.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어, 최근에 이제 그걸 보통 아다스라고 많이 표현을 하는데 그런 기능들이 이제 상용차 시장에도 많이 들어가죠.
네. 음, 음,
승용차뿐만 아니고 상용차 시장은 트럭 같은 것들 운행 시간이 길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운전자의 안전을 위해서라도 모니터링을 하는 네, 그런 관제 시스템 시장이 미국이라던가 우리나라도 좀 커지고 있어요.
음, 네. 네.
네, 그런 쪽에서도 카메라 수요가 당연히 많겠죠. 우리가 알고 있던 그런 뭐 블랙박스?
음, 네.
네, 블랙박스에 고도화되는 시장들.
음, 음,
네, 그런 시장이 커지다 보니까 블-, 단순 블랙박스가 아니라 정말 이제 좀 더 하이 레벨 단의 기술이 필요한 그런 부분은 머신 비전이 필요한 제품들이 많이 출시됩니다.
네. 어, 그러네요. 음, 네. 음, 아, 그렇겠네요.
비싸겠죠, 당연히. 비싸니까 비싼 기계 들여와서 검사하겠죠.
음, 네. 네, 이제 그렇게 전방 산업도 커지고 있는데 아까 좀 연관된 부분이 카메라 모듈 업체의 검사 장비로도 이게 쓰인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근데 그 공정이 좀 복잡한 것 같은데 혹시 어떤 공정에서
네. 카메라 모듈 공정검사 시장 한번 보시면 어, 점점 더 복잡화되고 있어요.
네,
뭐 공정이 뭐 에스엠티 공정, 뭐 센서 attach, 뭐 wire bonding부터 렌즈를 actuate 하는 것들.
음,
그래서 보통 여덟 개 공정까지도 나누고 있는데, 과거에는 뭐 공정별로 머신 비전이 이제 많이 안 들어갔다가 최근에는 이제 어떻게 보면 과거에 이제 모듈 공정 장비 하나에만 들어간 거죠.
네, 네,
최종 모듈을 보고 이게 불량에 대한 판단했는데 이제는 어 숫자도 늘어나고 그리고 더 어떻게 보면 단가가 높아지니까 고객사에서 또 요구하는 그런 스펙도 더 다양해지고 많잖아요.
음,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머신 비전이 들어갑니다.
네,
침투를 한다고 표현을 하는데 첫 번째 에스엠티 공정부터 해서 뭐 이제 렌즈 actuate 공정까지 머신 비전이 들어가서 그때 초반부터 이제 불량을 잡아내는 거예요, 기계가.
음, 음, 네, 네, 음,
그래서 불량이 있으면 그냥 네, 빼버리는 거죠.
음, 네, 음,
양품은 넘기고. 그리고 또 이제 모듈에서 또 검사를 하는 거죠.
음.
그만큼 모듈, 아마 이제 카메라 모듈일 텐데, 카메라가 최근에 휴대폰, 스마트폰 보시면 엄청 기술이 진화했다는 걸 느끼시죠?
네. 네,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음, 네, 그만큼 비싸진 겁니다.
아,
네, 불량 나오면 안 되잖아요.
네.
머신비전이 예전에는 전체 여덟 개 라인에 하나만 들어가던 게 지금은 뭐 세 개, 앞으로는 뭐 네 개 늘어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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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치 반도체가 좀 미세화되면서, 네, 네,
반도체 마찬가지다. 그래 반도체가 미세화되면서 비메모리나 메모리 쪽에 머신비전 시장 엄청 투입 많이 돼서 어, 좀 고성장한 기업들이 많죠.
음, 네, 음, 음,
뭐 대표적인 게 뒤 피어 그룹에서 좀 설명을 드릴 텐데, 어, 고영이란 기업들이 고영이란 기업이 좀 대표적이고요.
네, 음, 네,
뭐 최근 인텍플러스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비전 검사 장비들이 뭐 상장 비상장 의외로 많습니다.
음,
그러니까 국내에서 아무래도 국내가 아이티 강국이다, 제조 강국이다 보니까 거기에 발맞춰서 수요가 늘어나는 머신비전 업체들도 많이 들어섰고요.
네, 네, 음,
보유 기술부터 저희가 좀 정리를 해놨습니다.
음,
어, 물론 이제 투디, 쓰리디, 뭐 포디 이런 식으로 여러 측면에서 보는 기술은 당연히 늘어나고 있고요.
네, 음,
그리고 적용 분야도 카메라 모듈 검사에서 뭐 반도체 검사, 피씨비 회로 검사까지 많이 가죠.
네, 음,
그리고 디스플레이 검사 당연하고요.
네, 음,
네, 초반에 에스엠티라던가 이차전지 검사 시장도 열리고 있습니다.
네,
그냥 자동차 검사까지 한다고 해요. 전장으로 가게 되면.
음, 네.
네.
되게 여러 가지 기업들이 있고 또 각자 보유 기술이나 적용 분야도 다른 것 같은데 파트장님이 보기에는 좀 어떤 기업들이 이 중에서도 좀 강력해 보이세요?
네. 이미 강력한 기업은 뭐 고영이라던가 인텍플러스처럼 이미 이제 반도체 쪽에서 레퍼런스가 좋은 기업들이 있습니다.
네. 음,
하지만 이제 머신 비전이라는 것들의 적용 범위가 늘어나지만 각자 잘하는 분야는 또 달라질 것 같아요. 그래서 반도체에서 잘하는 기업, 뭐 이차전지에서 잘하는 기업, 그리고 카메라 모듈에서 잘하는 기업, 그래 구분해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음,
특정 업체가 모든 걸 다 잘하면 좋지만 어, 워낙 고객사도 다양하고 고객사가 요구하는 그런 조건들도 많이 다양하기 때문에 어, 아마 아까 말씀드렸지만 각 시장에서 잘하는 네, 기업 머신비전 업체들 그렇게 좀 구분해서 보시는 게 이 머신비전 시장을 이해하시고 투자를 하시는 것도 어, 투자를 하시기에도 좀 더 수월한 방식이 아닐까, 접근 방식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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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네. 그러면 그 각 기업들이 이제 강점이 다 다르다고 말씀 주셨는데, 그럼 매출액 비중도 다 다를 것 같고 사업 내용도 다를 것 같아요.
네, 네,
한번 그 각자의 기업들만 검토해 주시면.
네, 한번 네, 표를 보시면서 한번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시냅스 이미징은 최근에 저희가 비상장 종목인데 보고서를 발간한 종목이에요. 그래서 아마 좀 표시가 따로 된 것 같은데, 시냅스 이미징이라는 업체는 이제 카메라 모듈 쪽에서 좀 기술력이 높아지고 고객사의 좀 최근에 수주를 많이 받는 기업이고요.
음. 네.
어, 고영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적용 분야가 뭐 전장 쪽도 늘어나고 있고, 그리고 모바일 기기 쪽, 서버, 아이오티 이게 다양하죠. 네, 매출이 큰 만큼 다양한 전방 사업을 고영 갖고 있고요. 이 코그넥스라 해서 미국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는 종합 머신비전 솔루션 업체입니다. 글로벌 기업인데 물류 자동차 전자기기가 칠십 퍼센트 이상.
음. 네.
네, 우리나라 고영과 약간 사업 모델이 좀 비슷해지는 것 같아요.
음.
인텍플러스라는 기업은 반도체 외관에서 거의 반 정도 차지하고 있고요.
네.
기판, 그리고 이차 전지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이비전은 이제 자동화 검사 장비 쪽, 어, 영상 평가 장비, 장치 그런 쪽이 늘어나고 있고요. 라온피플이라는 업체는 뭐 에이아이 머신비전, 어, 카메라, 네, 특이하게도 골프 사업도, 네, 골프 쪽도 있습니다.
음. 다양하네요. 네.
그래서 엔시스라는 업체는 거의 이차 전지에 좀 특화된 업체라 보이고요.
음.
음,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각 업체별로 매출액 비중을 보시더라도 좀 약간 차이가 있죠.
네.
상이하고 있기 때문에 어, 머신비전 기업을 보실 때 그 기업이 어떤 시장에 특화된 기술을 갖고 있고 어떤 고객사를 갖고 있고 매출 비중이 어떻게 나눠지는지 보시면 사이클별로 대응이 가능하시겠죠.
네. 음. 네.
지금 뭐 이차 전지가 커질 것 같다.
네.
그럼 이차 전지의 강점인 회사가 부각이 될 수가 있고요.
음. 네.
그리고 전장 쪽이 커질 것 같다. 그러면 전장 쪽에 강점이 있는 업체가 또 될 수가 있고, 그리고 뭐 아이폰이나 갤럭시의 차세대 모델에서 뭐 카메라라던가 그런 것들이 더 추가되고 뭐 좀 고도화된다.
음. 음.
그러면 그쪽에 또 투자가 많이 이루어지잖아요.
네.
뭐 그런 또 특화된 업체들이 주목받을 수 있고, 그래서 각각 매출액 비중과 고객사, 그리고 주요 사업부의 그런 이제 경쟁력 정도를 다 차별, 차별화가 확실히 있으니까 그런 거 구분해서 투자 전략 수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네. 그러네요. 네. 음. 음. 네. 그냥 뭐 신비전 시장도 커지는 건 맞지만 각 섹터에서 저마다 강점을 가지고 계속해서 산업이 커지면서 커질 각자의 기업들이 참 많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의외로 큰 시장이에요.
아, 그러네요.
기업도 다양하고.
네. 코그넥스만 해도 시가총액이 한 팔조 원은 되는 것 같던데 저희 기업들, 국내 기업들 중에서도 꾸준히 커가서 코그넥스처럼 큰 기업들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음, 코그넥스가 컸던 이유도 미국이 우리나라보다 인건비 당연히 비싸고, 그리고 품질에 대해서 좀 더 엄격한 뭐 규제라던가 규정이 먼저 돼 있는 시장이다 보니까, 그리고 아이티 많잖아요.
네. 음. 네.
물론 제조 라인은 미국 기업들이 이제 뭐, 뭐 미국, 미국에도 요즘 제조 공정들을 많이 또 세우고 있으니까 또 거기도 수혜를 볼 거고, 미국 기업과 같이 나가면서 미국 기업들은 초반부터 그런 이제 품질 검사라든가 기준이 다 있어요.
아, 네. 맞습니다. 네.
아웃소싱 많이 주는데 거기에 이제 보통 코그넥스 머신 장비를 써라.
음.
딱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음. 어, 음,
같이 미국의 주요 아이티 기업과 같이 성장했다 보시면 됩니다.
그러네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내 머신 비전도 뭐 삼성이나 엘지 그런 아이티 기업들과 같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리쇼어링, 네, 네,
똑같습니다.
음, 음, 그러네요.
네. 그리고 국내외 고객사가 다변화되면 뭐 고형처럼 네, 성장이 또 빠르게 확인되는 업체들도 생기고 그렇습니다.
네, 네, 음, 음, 어. 앞으로 저희 반도체나 이차전지 시장이 커지면 같이 동반해서 커질 수밖에 없는 기업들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어, 오늘 뭐 머신비전을 이제 자세히 처음부터 설명을 듣고 또 어떤 기업들이 있었는지 친절하게 다 말씀 주셨는데요. 네, 투자자분들도 저희 머신비전 산업 관심 주시고 각자 섹터에 맞는 기업들 찾아보시면서 공부하시면 되게 도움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설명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